오늘의 명언은 맹자입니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임무를 내리려 할 때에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을 괴롭히고 그 근육과 뼈를 수고롭게 한다. 이 말은 삶이 우리를 괴롭힐 때마다 그 이유가 따로 있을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사람은 보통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자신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운이 없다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맹자는 시련을 실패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에게 더 큰 역할을 맡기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음이 흔들리고 몸이 지치고 포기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반복될수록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약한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사람은 바뀝니다. 쉽게 얻은 자리에는 쉽게 물러설 수 있지만 고통을 통과한 자리는 쉽게 내려놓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늘은 아무에게나 큰 일을 맡기지 않습니다. 먼저 흔들어보고 먼저 부서뜨려보고 그래도 버티는지를 확인합니다. 지금 겪는 불안, 계속되는 좌절, 남들보다 느린 속도가 당신이 틀렸다는 증거는 아닙니다. 어쩌면 아직 끝나지 않은 준비 과정일 뿐입니다. 오늘도 버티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이 문장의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